복된 새벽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를 따라서 하루에 한 30분씩 이렇게 기도하면 응답이 빠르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가정도 이렇게 주님 가르친 기도를 따라서 기도하는 중에 받은 응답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정신을 따라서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풍성한 응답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빠, 아버지. 어떤 때는 거기서 기도가 넘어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 기도문 가지고 밤을 샌다 그러지 않습니까? 아빠, 아버지. 하늘에서 다 보고 계시는 아빠, 아버지인데 아시지요? 아빠 다 아십니다. 내 형편 알고 상황을 알고 모든 것을 아시는 아빠, 위에서 다 보고 계시는 아빠, 어디로 가야 될지 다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아빠, 나를 사랑하시는 아빠 아버지. 그래 하다가 그 앞에서 믿음이 깊어지기도 하고 눈물이 나기도 하고 회개가 되기도 하고 이름을 넣으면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하옵소서. 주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소서. 이 상황 속에서 시험 들지 않기를 원합니다. 씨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저를 통해서 이 직장에서 이루어질지어다, 이루어질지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도하시다 보면 다양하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여기에 꽂혀서 은혜 주실 때가 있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이름이 생각나는 거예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그 말씀이 묵상되어지면서 거기서 또 힘을 얻고 기도의 문이 열려지게 되는 이 역사, 주님 가신 기도의 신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부분을 갖고 우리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어제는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힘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물질 세계에서 복을 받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죄 문제입니다. 죄 용서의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물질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죄가 인간관계를 파괴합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도 파괴가 되어지는 것, 죄와 허물입니다. 인간관계가 물질보다도 더 귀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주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그러면 이 죄가 무엇이냐? 언뜻 보면 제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는 것이 조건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언뜻 보면 조건같이 보이는데 이 죄가 뭐냐는 것입니다. 이 죄가 원래 죄라는 이 단어가 이 헬라어에서 주로 사용되는 단어가 과녁에서 벗어났다, 기준에서 벗어났다. 하나님 주시는 기준이 말씀인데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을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사용되고 있는 죄는 그런 기준에서 벗어난 그 죄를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빚졌다는 뜻입니다. 빚을 졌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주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선생님이시고 우리는 가르침을 받는 제자들인데 우리가 예수님의 발을 씻겨드려도 뭐한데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의 발을 씻기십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저는 예수님께 발을 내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네가 발을 내게 주지 않는데 그래서 네 발을 씻지 아니하면 너와 내가 상관이 없느니라. 교제가 끊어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가 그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렇다면 주님 발만 씻겨줄 것이 아니라 온몸도 씻겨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미 너희들은 목욕을 했기 때문에 발만 씻으면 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목욕을 하는 것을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 엄밀한 의미에서 회개는 일생에 한 번 하는 것. 주여, 저는 죄인으로소이다. 저는 과녁에서 벗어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벗어난 삶을 살았습니다. 주여, 이 죄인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게 목욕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순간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저와 여러분은 영적으로 목욕을 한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근데 목욕을 한 사람은 그러면 그 이후에 완벽한 삶을 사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죄 많고 먼지 많은 이 세상에 살다 보면 먼지가 묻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게 바로 발을 씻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신 이 죄는 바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들이, 회개한 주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백성들이 일상의 삶 속에서 짓게 되는 죄와 허물, 발을 씻어야 하는 그런 죄와 허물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은 저와 여러분은 1만 달란트 빚 탕감 받은 자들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1만 달란트 빚 탕감 받은 사람이라. 1만 달란트가 엄청난 액수입니다. 어떤 분은 70억 정도 된다. 어떤 분은 그보다 훨씬 더 하다. 뭐 300억이다. 뭐 이게 이 금 달란트, 은 달란트에 따라서 액수도 달라지고 하기 때문에 하지만 엄청난 액수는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 그러니까 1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그 주인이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액수인 것을 알고 완전히 탕감해 주었는데 기쁜 마음으로 나오다가 돈 빌려준 사람을 만났습니다. 돈 얼마 빌려줬느냐? 14,000원 정도 돈을 빌려준 겁니다. 그런데 70억 탕감받고 나온 사람이 14,000원 빌려준 사람 딱 만나더니만 멱살 딱 잡고 돈 내놔라. 그러니까 14,000원 빚진 사람이 지금 내가 돈이 없는데 내 떼먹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다. 조금만 기다려줘. 그러면 갚아주겠다 그러니까 안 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말을 나중에 듣고 그 주인이 분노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1만 달란트 빚진 존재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다른 사람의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조건처럼 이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들이 아니냐. 그러면 너에게 실수하는 사람들, 잘못하는 사람들 용서해 주는 것이 당연하다. 믿음이 좋다는 것은 관계가 좋은 사람이라는 이게 증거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꾸 관계가 안 좋아지고 원수 맺고 말입니다. 그렇게 가는 사람은 내가 진짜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있는 사람인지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 많이 한다고 하는데 관계가 이렇게 좋지 않다. 그러면 이 기도 생활이 진짜 제대로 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 신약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습니다. 만인 제사장 시대입니다. 신약시대에 제사장이 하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하나는 세상을 축복하는 기도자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예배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온 세상을 축복하는 기도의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배가 진짜 은혜가 임하려면, 예배가 예배답게 드려지려면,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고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려면 먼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용서를 구하고 용서해주는 용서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전에 예배를 드렸다고 왔는데 형제 자매의 그 마음에 상처를 준 일이 생각이 나거든, 관계가 틀어졌으면, 그러면 예배 드려도 네 예배가 열납되지 않으니까. 예배 핵심은 열납입니다. 열납. 오늘 예배 드렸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예배는 예배를 드리면 예배를 받을 수 있는 증거가 나옵니다. 구약시대는 불이 떨어졌습니다. 신약시대는 성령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은 형제 자매의 관계에서 틀어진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드려도 소용이 없으니까, 기도해도 소용이 없으니까 먼저 관계부터 개선하고 오라는 거예요. 용서를 찾아가서 구하고 원수되게 하지 마라. 원수되게 하지 마라. 그리고 용서하러 오면 용서해 주어라. 너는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아니냐. 그리고 나서 예배를 드리면 내가 그 예배를 받겠다. 이 산상수훈에 나와 있는 내용 아닙니까? 분을 내어도 해를 넘기지 마라. 그럼 마귀가 틈을 탄다는 거예요. 마귀 밥이 된다는 거예요. 부부관계도 특별히 남성분들에게 여성의 상처를 주지 마라. 그러면 네 기도가 막힌다. 아무리 기도해도, 우리말로 기도뿐 아니라 방언으로 기도해도 부부관계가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기도하면 기도가 막힌다. 기도가 막힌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려면, 예배자의 이 사명을 감당하려면, 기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먼저 뭐부터 해야 되느냐? 용서부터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관계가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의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저와 여러분은 화평하게 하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이게 다 산상수훈에 나와 있는 내용 아닙니까? 그러니 용서해 줘라. 그래서 평화의 사람이 되라. 그러면 네 기도가 막히지 않는다. 네 예배를 받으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짓는 사람, 그 사람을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용서해 주라. 자, 여러분, 회개는 어떻게 합니까? 먼저는 하나님 앞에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주여, 살다 보니 발에 또 먼지가 묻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래, 발을 씻으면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한 교제가 회복되어지게 됩니다. 그때 기도 응답의 역사, 하늘의 문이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웃과의 관계에서 용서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기 자신도 용서해야 됩니다. 사람이 자기 자신을 보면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저도 제 자신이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고 또 옛날에도 많았고요. 거울 앞에 서기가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눈이 너무 날카로웠어요. 눈에 살기가 있다고 또 저희 모친도 그래 얘기하셨고, 그 말 듣고 보니까 진짜 눈이 만만찮은 눈이더라니까요. 이 눈이. 주여, 이래가 되겠습니까? <laughs> 이래가 눈이 깨꼬랑해서 되겠습니까? 그 어느 날 보니까 주님 좀 캄프라스를 해주신 것 같아요. 이 가쪽에 좀 두툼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어느 날 거울 앞에서 제가 그랬습니다. 이동관, 너를 내가 예수 이름으로 용서하노라. 못난 부분도 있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예수님의 보혈로 다 덮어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다. 그런데 왜 내가 나를 판단하겠느냐? 사랑한다, 축복한다, 용서한다. 못난 부분까지 용서한다, 축복한다. 다 여러분 다 자신을 용서하신 줄로 믿습니다. 혹시 못하시면 오늘 거울 앞에 서셔서 한번 용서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 축복한다, 사랑한다, 용서한다, 힘내라. 하나님께 죄 용서를 구하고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고 용서해주고 자신을 용서하고, 그러면 평화가 물밀듯이 우리 심령 속에 넘치게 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할 때 저는 두 가지를 합니다. 두 가지를. 하나는 감사합니다. 그래서 11월 달은 저는 감사의 달로 삼습니다. 감사의 달. 한 해 동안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해마다 주신 은혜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11월 한 달은 감사의 달로 하나님이 금년에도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계속 이렇게 살펴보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12월 달은 한 해 동안 그래도 믿음으로 살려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못한 부분들도 있으니까 잘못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회개의 달로 삼는 거예요. 12월 달은 회개의 달. 뭐 성탄절도 있지만 성탄절을 기쁨으로 감격으로 맞이하기 위해서는 발을 씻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그래서 어떤 때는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기도 합니다. 이 담임 목사 되니까 요 찾아가는 게 오히려 힘들더라고요. 힘들다고. 그래서 뭐 밥 먹자 하는 게 이게 어떻게 보면 거의 용기입니다. 그죠? 밥 먹자. 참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주님 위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시는 거예요. 새롭게. 그러니까 뭐 12월 때까지 기다릴 것 없이 이번에 주님 가신 기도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우리에게 죄 지은 자가 여러분 마음에 딱 찝히는 사람이 있으면, 나에게 해코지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내가 피해를 입힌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게 딱 떠오르면 내게 해코지한 사람은 찾아오지 않더라도 먼저 여러분이 기도의 골방에서 용서를 선포하셔야 됩니다. 주님, 이 사람이 알지 못하고 저에게 한 것 같습니다. 주님, 저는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인데 주님이 이 사람의 죄를 제가 기쁨으로 용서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잘못한 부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이 나거든. 여러분 기도하시다가 그게 탁 떠오르면 해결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화해하라고 그게 주님이 떠오르게 하신 부분이니까 여러분 기도 문이 열리도록, 축복의 문이 열리도록, 평화가 강같이 흘러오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감동이기 때문에 그 감동에 순종하셔서 용기를 내서 찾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참 떨어지기 힘든 말이지만 잘못했다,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친구가 되는 거예요. 친구. 믿음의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그 무엇보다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주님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물질의 복을 받는 것도 귀하지만 더 받아야 할 복은 인간관계의 복 아니냐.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기쁨으로 용서해주고, 그리고 주님 앞에 주여 저의 죄와 허물, 이분의 죄와 허물을 보니까 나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는 것이 발견되어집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깨끗하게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을 내려주십니다. 용서해주고 또 용서를 받는 그런 용서의 사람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